고린도후서 칠 장입니다. 여기는 지금까지 논했던 내용들을 종결 부분으로 바울 자신의 사도권의 정통성과 이 직책에 대한 성실한 태도 등에 대해 변호하고 권면하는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으로 시작하는데 앞서 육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에서 말해온 것을 요약하면서 고린도 교인들에게 애정 어린 간곡한 호소를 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로마서 십이 장에도 나옵니다. 이러한 약속들은 성도가 하나님의 성전과 자녀가 된 것, 즉 하나님께서 백성 중에 거하시고 순종하는 자와 사귐을 가지신다는 것인데, 이러한 약속을 받은 자들에게는 소극적, 적극적인 의무가 부과됩니다. 소극적으로는 육과 영을 더럽게 하는 모든 것에서 우리 자신을 깨끗하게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육과 영은 서로 대립하는 개념이 아닙니다. 어, 내적 외적인 것을 모두 포함하고 있는 존재 전체를 의미하는데, 더럽게 하는 모든 것은 우상의 제단이나 이방인들의 사원에 참여하여 음식을 나누는 것을 의미하는데, 우상숭배는 육체나 영혼까지 더럽히고 다른 사람들까지 오염시키기 때문에 그런 모든 것들로부터 철저히 분리시킴으로써 자신을 깨끗게 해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적극적으로는 하나님의 경외함으로써 거룩함을 온전히 이루어야 한다는 것인데, 인간의 모든 전 존재가 지닌 더럽게 하는 것으로 깨끗게 할 때 믿는 성도는 거룩함을 온전히 이룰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거하실 성전은 거룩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성전인 성도도 마땅히 거룩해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레위기 십구 장 이 절에 나와 있죠. 이러한 거룩함을 온전히 이루도록은 현재 분사로 거룩함 즉 성결을 끊임없이 노력함으로써 얻는 것을 나타내는데 하나님을 경외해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공의에 대한 두려움이 아니라 무조건적인 두려움, 곧 경외를 나타내는데, 마지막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서야 할 것은 그것을 아는 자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가질 수밖에 없게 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태도에서 순종이 생겨나고 그로 말미암아 점점 더 거룩해지고 그리스도를 닮아가게 된다고 하고 성화가 이루어지게 되는데, 그것이 온전히 이루어지는 것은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실 때인다고 빌립보서 삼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마음을 열어가 나오는데 앞서 말했던 호소에 이어 또다시 애정 어린 호소를 하면서 삼중의 부정법으로 자신들이 어떤 사람인가를 설명하고 있죠. 아마도 그들의 마음의 문을 열지 못하는 것은 대적자들로부터 중상모략하는 말을 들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아무에게도 잘못한 적이 없고, 근데 이 잘못하다는 불공평하거나 의롭지 못하다는 뜻으로 바울이 편견을 가지고 자기파 사람들만 두둔하는 것인데, 그러나 바울은 자신의 사역의 동기는 순수하고 누구에게든지 잘못된 일을 하지 않았다고 변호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 아무도 망쳐 놓지 않았으면이 나오는데 아마도 대적자들은 바울이 율법을 파괴하고 사람들을 미혹하게 했으며 그들을 파멸로 이끌었다고 주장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누구에게도 해를 끼친 적이 없을 뿐만 아니라 부모처럼 교인들을 사랑했고 그들을 위해 아낌없이 희생하였다고 하고 아무도 속여 빼앗은 일이 없었습니다. 한데 아마도 예루살렘 교회를 위해 헌금을 요청한 것을 오해한 것에 대해 결코 그런 적이 없었음을 강조하면서 마음을 열고 자신들을 받아줄 것을 권고하였습니다. 그러나 불행하게도 고린도 교인들은 바울의 정직성에 대해 회의를 가지고 있었으며 결국 그는 큰 애통으로 눈물을 흘려야 했습니다. 정직하려고가 나오는데 바울은 자신이 잘못한 것이었고 오히려 그들이 잘못 오해했다고 정죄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오해와 비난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변함없이 그들을 사랑했고 대적하는, 대적하는 자들까지 용서하였죠. 바울이 자신의 진실됨을 변호하는 것은 그들로 하여금 회개하고 자신이 전한 복음을 받아들여 구원에 이르도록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내가 이전에도 말했지만인데 아마도 육 장 십일 절 십삼 에서 십삼 절에 얘기하는 것 같은데 처음부터 한 통의 편지였음을 입증하는 것입니다. 함께 죽고 함께 살 것입니다는 살든지 죽든지 고린도 교인들은 바울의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었으며 그들을 위해서는 목숨까지 희생할 준비가 되어 있었다고 데살로니가 전서 이 장 팔 절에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 말은 바울이 고린도 교인들과 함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에 참여하여 구원의 기쁨을 함께 누리게 될 것임을 언급하고 있는 것으로 해석될 수 있죠. 크게 신뢰하고 있으면이 사 절에 나옵니다. 문자적으로는 하는 말이 담대한 것도 많고로 번역되지만 크게 신뢰한다는 의미라고 하는데요. 상대방을 크게 신뢰해야만 담대하게, 즉 자유롭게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제 고린도 교인들을 사랑하고 입이 열린 바울은 그들을 크게 신뢰하고 마음 놓고 자유롭게 말할 수 있었습니다. 대단히 자랑스럽게 여기고 있습니다인데 대적자들이 교회 안에서 교인들을 선동하여 바울에게 악의적인 비난을 퍼붓고 있었지만 바울은 오히려 그들을 자랑스럽게 여겼습니다. 그것은 바울이 그들을 사랑했고 신뢰했기 때문이었으며 특히 디도를 통해 그들에게 대한 좋은 소식을 듣고 난 후에는 자신의 자랑이 헛되지 않았음을 확인할 수 있었죠. 큰 위로 기쁨인데 바울은 고린도 교인들을 신뢰하고 자랑함으로써 큰 위로와 기쁨을 얻을 수 있었으며 이로 말미암아 큰 환난을 견디고 극복할 수 있었습니다. 환난 가운데서도 위로와 기쁨을 얻을 수 있다는 것, 그것은 믿는 자만이 맛볼 수 있는 역설적인 체험인 것이죠. 오 절에 보면 마게도냐를 갔을 때가 나옵니다. 원래 바울의 일행은 에베소 전도를 마치고 드로아에 갔었지만 고린도 교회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보내 디도를 만나지 못해 마음이 편치 못했으며 드로아 전도 기회를 포기하고 마게도니아로 갔습니다. 여기에서 육신이 편치 못하고라고 한 것은 육체의 가시, 즉 육체의 연약함 때문이었는데 어느 곳에든지 환난을 겪었습니다입니다. 아마도 바울은 마게도니아 도착한 후 믿는 자들든지 믿지 않는 자든지 간에 많은 대적자들로부터 박해를 받았고 예정된 시기에 디도를 만나지 못함으로 염려와 두려움으로 느꼈던 것 같습니다. 낙심한 사람들인데 이 낙심한은 원래 위치가 낮은 것을 의미했다고 합니다. 에스겔 십칠 장 육 절에 나옵니다. 비천한, 가련한 등의 뜻을 나타내는데 환난은 사람의 마음을 낮추어 겸손하고 비천하게 만들며 그런 마음에 하나님의 위로가 임하게 된다고 하죠. 디도를 오게 하심으로써 디도가 가져온 소식은 바울 일행에게 큰 위로와 기쁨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여기 오게 하심으로써는 재림을 나타낼 때 사용하는 어구로서 고린도전서 십육 장 칠 절, 고린도후서 칠 장 칠 절에 나옵니다. 디도가 오는 것을 통해 하나님의 오심과 위로를 느꼈다는 뜻으로 이해할 수 있죠. 그가 온 것뿐만 아니라 디도가 옴으로써 바울은 세 가지 위로를 받았습니다. 첫째는 디도가 무사히 왔기 때문이고, 바울은 디도가 혹시 대적자들에게서 해를 받거나 가고 오는 길에서 사고를 당하게 되지는 않을까 많이 염려하였으므로 그가 무사히 돌아온 것만으로도 큰 위로를 받을 수가 있었다고 하고, 디도가 고린도 교인들에게서 받은 위로 때문이었습니다. 디도는 고린도 교인들로부터 많은 위로를 받았다고 바울에게 말했고, 그로 말미암아 바울은 큰 위로를 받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로는 고린도 교인들이 바울이 그리워하고 있고 잘못을 뉘우치고 열심을 내고 있다는 말을 들었기 때문인데, 그리워하고 있다는 것은 바울의 방문을 원한다는 의미고, 잘못한 것을 뉘우치면은 바울이 전도 여행을 변경한 것에 대한 불만이 사라지고 그를 불신하여 권면을 거부한 것을 뉘우치고 있는 것을 나타내죠. 바울을 위해 열심을 내는 것은 바울의 대적자들을 멀리하고 바울을 옹호하고 그의 권면을 받아들여 매사에 적극적으로 열심을 내는 것을 의미합니다. 디도를 만나기 전 걱정과 두려움에 사이에 있었던 바울은 디도를 만남으로 잃어버린 교인들을 다시 찾는 기쁨과 사도직에 대한 긍지와 자신감을 느낄 수 있었죠. 내가 비록 편지로인데 이 편지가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는 여기 구 장 십삼 장에 나오죠. 소위 눈물의 편지로 불리는 중간 편지, 즉 가슴 아픈 방문 후에 기록해서 디도편에 보내었던 지금은 분실되고 없는 편지라고 합니다. 고린도전서의 견해가 있습니다. 나름대로 타당성이 있지만 통일성을 고려할 때 고린도전서일 가능성이 많다고 하고요. 바울이 심한 내용을 기록을 보낸 편지가 그들을 잠시나마 슬프게 했다는 것을 알았을 때 과거에 후회는 했지만 이제 와서는 후회를 하지 않는다고도 했다고 합니다. 지금은 기뻐하고 있습니다가 나옵니다. 바울의 편지는 잠시 동안 고린도 교인들을 슬프게 했지만 그들이 낙심하거나 좌절하지 않고 회개하는 기회를 제공했기 때문에 기뻐하지 않을 수가 없었다고 합니다. 진실한 사랑은 축복의 열매를 맺게 하는 원동력이죠. 고린도전서 십삼 장 사 절에서 칠 절에 나옵니다. 여기 하나님의 뜻대로는 문자적으로는 하나님에 의해 그들이 근심하고 슬퍼한 것이나 바울이 편지를 써보낸 것도 하나님에 의해, 즉 하나님의 뜻대로 한 것이기 때문에 슬픔은 회개, 후회는 기쁨으로 바뀌는 좋은 결말을 가져왔다고 하고요. 여기 손해를 보는 해를 끼치다, 벌을 주다 이 뜻이고, 하나님께서는 바울의 편지를 통해 고린도 교인들이 불이익을 받거나 손해를 보지 않고 오히려 큰 영적 이익과 축복을 얻을 수 있도록 섭리하셨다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